그리고 관광객 분들이 주인공이십니다. 끝까지 잘 즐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뒤 일곱 시부터 저희 식전 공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도 저희 계단 사이사이에 아직 자리가 조금은 남아 있으니까요. 뭐 서서 앉으셔서 가족분들과 연인분들과 또 친구들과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시 뒤에 일곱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정읍시립 국악단, 정읍시립 농악단의 무대까지 한번 만나보셨습니다. 즐거우셨나요? 네, 우리 어, 이공이삼 정읍 벚꽃축제 사 년 만에 오프라인에서 함께한 만큼 정말 우리 정읍의 아름다운 멋을 즐길 수 있는, 우리 힘찬 소리를 즐길 수 있는 공연으로 힘차게 문을 열어봤습니다. 어, 저희가 식전 공연을 시작하기 전보다 더 많은 분들이 자리를 채워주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우리 개막식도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요. 또 축하 공연까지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공이삼 정읍 벚꽃축제 정읍 핑크빛에 물들다라는 테마로 오 일 동안 정읍천 어린이 축구장 일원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됩니다. 어, 밤에 보는 벚꽃, 낮에 보는 벚꽃의 매력 흠뻑 느끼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채로운 즐길거리와 먹거리, 우리 정읍의 아름다운 풍경까지 즐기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사 년 만에 오프라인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공이삼 정읍 벚꽃축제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을 넘게 기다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오늘 축하 공연 혹시 누구 보러 오셨나요? 네, 어, 저게 플랜카드도 있는 것 같은데 제 플랜카드는 없어서 내년에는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봐도 될까요? 아유, 대답이 없으시네요. 자, 축하 공연 장례가 조금 정리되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무대, 여러분들이 주인공인 축제인 만큼 전 세대를 아우르는 축하 공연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한 시간 정도 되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웃고 즐기고 아름다운 봄날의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장례가 조금 정리되는 대로 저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저희 문희옥 씨의 무대를 시작으로 저희 김태현 양의 무대까지 함께 진행할 텐데요. 어, 수많은 분들의 무대, 그리고 우리 전통과 현대, 그리고 가요가 넘나드는 무대가 함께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우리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전 세대를 아우르는 공연 마음껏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또 우리가 이공이삼 정읍 벚꽃 축제인 만큼 어, 음악과 함께 우리 밤의 벚꽃도 함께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무대 왼쪽과 뭐 오른쪽을 보시면 벚꽃들이 많이 아름답게 피어 있으니까요. 이 꽃들과 함께 음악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참석하신 내빈분들께서는 우리 스태프들의 안내에 맞춰서 저희 어떤 프로그램들 좀 진행하고 있는지 동선에 맞춰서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사 년 만에 열리는 오프라인 축제인 만큼 다채로운 프로그램들 마련했는데요. 우리 정읍의 먹거리와 즐길거리도 함께 전시돼 있으니까요. 우리 정읍의 아름다움에도 푹 빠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의 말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정읍 벚꽃축제 축하 공연 바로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진행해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무대는 벚꽃처럼 아름다운 미모 그리고 아름다운 목소리를 지닌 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희옥 씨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가수 문희옥 님이 올라오실 때 첫 무대인 만큼 여러분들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공이삼 정읍 벚꽃축제 축하 공연의 첫 번째 문을 활짝 열어주실 분입니다. 벚꽃을 닮은 가수 문희옥 님의 무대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꾸며주셨는데요. 문희옥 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공이삼 우리 벚꽃축제 사 년 만에 개최됐고 또 축하무대 첫 무대였는데 즐거우시죠? 네, 저도 우리 항상 축제 가면 여기 댄스팀 있잖아요. 댄스팀 분들. <laughs> 댄스팀 분들을 보니까 또 올해 코로나가 조금은 잠잠해져서 이렇게 또 댄스팀 분들을 보니 참 즐거운 마음이 듭니다. 자, 두 번째 무대도요. 여러분들이 함께 웃고 박수치고 즐기실 수 있는 무대 마련해 놨는데요. 우리 정읍의 홍보대사입니다. 이러시면 좀 아실 것 같기도 해요. 우리 트롯 신동으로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방서희 양의 무대. 오, 네. 방서희 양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우리 방서희 양이 올라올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읍의 홍보대사입니다. 방서희 양의 무대 여러분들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상큼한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방서희 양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정읍 시민 여러분들의 리액션이 굉장히 좋은 걸 알았지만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오늘 사실은 시간이 조금 더 있었으면 인터뷰를 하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계속해서 크게 박수 쳐주시고 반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무대는 대한민국 대표 팝핑 팀입니다. 우리 애니메이션 크루의 무대인데요. 어, 흥이 넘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이 분들의 무대를 보시면서 함께 즐겨주시고 춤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애니메이션 크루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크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애니메이션 크루 세계적인 무대에서도 좀 수상을 한 만큼 정말 멋진 무대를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애니메이션 크루의 무대로 흥이 조금 더 올라가셨다면 이번에도 멋진 무대 기다리고 있습니다. 호소력 짙은 목소리가 마음을 울리는 가수입니다. 정통 트로트 가수 정준님의 무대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셔가지고 어, 너무 많이 앵콜 무대를 기대했을 것 같은데요. 앵콜 무대 기대했던 만큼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아름다운 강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불러봤고요. 자, 이번에는 정읍 지역을 대표하는 멋진 여우, 멋진 가수입니다. 이분을 모시기도 참 어려웠는데요. 어, 누군지 혹시 아실까요? 네, 조현빈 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퍼포먼스도 굉장히 좋으시고 춤도 잘 추시고 예쁘시고 노래도 잘하시고 그쵸? 자, 조현빈 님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니만 좋아하지 말고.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제가 최선을 다했어요. 목하고 몸을 이- 다 버리면서 이렇게 늘 최선을 다하는 여자 조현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 파워풀한 무대 매너가 네, 춤도 잘 추시고 <laughs>
어머, 이제 내일부터 저 보기 힘들, 아니 내일부터 저 보기 힘들 것 같아.
네, 어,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릴게요. 네. 파워풀한 무대 매너가 매력적인 분이시죠. 조현빈 님의 무대였습니다. 어, 자, 이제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무대 두 무대 정도가 남겨놓고 있는데 이제 그 전에 좀 안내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주변에 한번 봐보실래요? 오늘 벚꽃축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참석해 주셨는데 어, 요즘에는 잘된 행사, 축제는 안전한 행사죠. 누구도 다치지 않고 또 안전한 행사가 가장 잘된 행사인데 조금 이따 무대 두 개가 끝나고 나서 어, 이동하실 때 지금 계단 쪽에 앉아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 분들이 먼저 이동을 하시고 이제 아래쪽에 계신 분들이 천천히 이동하신다면 오늘 안전하게 귀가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우리 어린 친구들도 굉장히 많으니까 어린 친구들이랑 어르신들을 좀 배려해서 함께 이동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 무대 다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안내 말씀 드릴 테니까요. 제 멘트에 맞춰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무대에 이어지겠습니다. 조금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는데요. 전라북도 무형문화재이시고요. 어, 대통령상의 수상 경력을 지니고 계십니다. 우리 송재영 명창님이 오늘 벚꽃축제를 찾아주셨습니다. 송재영 명창님을 여러분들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